오늘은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는 무더운 날이에요. 안젤은 소파에 앉아 시원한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하나 맛있게 먹었어요. 엄마, 딸기 아이스크림도 먹어도 돼요? 엄마는 웃으며 말했어요. 안젤, 아이스크림은 하나만 먹자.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수 있어. 안젤은 입을 삐죽 내밀며 고개를 숙였어요. 하지만 머릿속엔 온통 딸기 아이스크림 생각뿐이었죠. 잠시 후 안젤은 살금살금 주방으로 갔어요. 조용히 냉장고 문을 열어 딸기 아이스크림을 꺼내들었죠. 우와, 너무 맛있겠다. 안젤은 딸기 아이스크림을 조용히 먹었어요. 히히히, 엄마는 모를 거야. 그날 저녁, 안젤은 갑자기 배가 아팠어요. 소파에 누워 배를 잡고 말했어요. 엄마, 나 배가 사르르 사르르 아파요. 깜짝 놀란 엄마가 다가와 안젤의 배를 살살 쓰다듬으며 물었어요. 우리 안젤 혹시 아이스크림 더 먹었구나. 안젤은 울먹이, 안젤은 울먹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엄마, 미안해요. 딸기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엄마는 따뜻한 미소로 안젤의 배를 쓰다듬어주며 말했어요. 괜찮아, 안젤. 그리고 다음부터는 아이스크림은 하루에 하나만 먹어야 해. 엄마는 따뜻한 물을 가져와 안젤에게 마시게 해주고 담요를 덮어주며 옆에서 배를 쓰다듬어 주었어요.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 따뜻해요. 그날 밤 안젤은 금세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안젤은 조용히 눈을 떴어요. 어, 배가 하나도 안 아파. 안젤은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두 팔을 쭉쭉 뻗으며 기지개를 켰어요. 그리고 크게 외쳤어요. 오늘은 아이스크림 안 먹을 테야! 햇살이 방 안에 가득 들어오고 안젤의 얼굴에는 다시 환한 미소가 피어났어요.